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어? 얘들아, 오늘은 무슨 게임이지? 알파벳 로어 친구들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
오늘은 알파벳을 불러서 합쳐주고.
그럼 합쳐진 친구들을 데리고 싸워서 이기는 게임이라고.
아하, 머지 알파벳.
오늘은 알파벳 로어를 재밌게 한번 합쳐보자구. 꿈토이.
꿈토이.
오, 그럼 나부터 한번 시작해볼까? H를 소환하고 A를 앞으로 두고, 자, 싸워! 우리 팀이 인원이 더 많쥬? 시작부터 아주 쉽구만. 이번에는 A를 소환, 합쳐주면
B.
자, 그럼 이제 3대3이다. 하지만 우리는 B가 있다고. <laughs> 공격! 오, B가 맷집이 좋은데. 아싸, 바로 클리어.
나도 이번에 한번 합쳐볼까? H를 이렇게 합쳐주면 I가 아이언맨인데?
<laughs> 뭐야?
자, 그럼 우리 두 명으로 대결! 오, 아이언맨 대포 쏜다! 나이스! 질 것 같아! 헐, 겨우 이겼네. 그리고 이번에 한 번 더 합쳐볼까? H를 두 개 소환해서 합쳐. I를 두 개 합쳐주면 J.
오, J.
그리고 A도 두 마리 소환해서 한번 합쳐볼게. A, B, C. 오, 캡틴 아메리카 C다. 자, 그럼 우리 두 명으로 자, 싸워. 헐, 바로 죽어버렸다. 안돼. 인원이 너무 작아서 그렇구만. 그렇다면 A를 엄청 늘려야지. 두 마리 더. 오케이. 자, 이제 합쳐주고 B도 합쳐. C. 그렇지. 근데 저기는 C가 세 마리인데. 우리도 더 늘려. 그렇지. 합쳐주고 또 합쳐주고. 드디어 C 세 마리가 되었다. <laughs> 하지만 H까지 늘려준다면 최고. 싸워. 와, H가 약하긴 한데 그래도 승리라고. <laughs> 머지 알파벳 꿀잼. 꿈토이.
오, H가 4마리나 있는데. 그렇다면 합쳐줘야지. I, I, J. 그 다음엔 C도 합쳐주면 D. 좋아. 우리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다고. 공격!
바로 이겨버리지. <laughs> 합치기 재밌는데. 그렇다면 A를 소환. 합쳐주고 B, C, C 합쳐주고 D를 합쳐주면 E. 드디어 E가 나왔습니다. 다 바로 싸워버려. 오, E가 맷집이 세쥬. 승리! 머지 알파벳 꿀잼!
어? 이거 뭐지? 레벨 보너스? 아하! 우와! 바로 D가 되었다! D 혼자서 보스를 우와! 죽였다! Nice! 그렇다면 이번엔 새로운 알파벳을 만들어보자고. H 4개를 합쳐주면 I, I, J. 한 번 더. I, I, J. 자, 가자! 좋았어. 그럼 K를 두 마리나 만들었으니까 바로 싸워! 오! 뭐, 왜 이렇게 세?
그럼 이번엔 내가 G를 만들어 볼까? A를 쭉 소환하고 합쳐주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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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D. D를 하나 더 만들어야겠네. A를 쭉 합치면 B, C, C, D. 오예, E가 두 개 되었다. 아, Z. <laughs> G가 나오니까 신기하네. 자, 그럼 인원은 적지만 Let's go! 뭐야, 지 혼자서 그냥 다 쓸어버리잖아.
G까지 뽑았으니까 나도 한번 다른 알파벳 뽑아볼게. 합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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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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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안되겠다. H 소환! 오호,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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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J, K, K, L. 드디어 L을 뽑게 되었다. 그렇다면 바로 전투다. 오, 그냥 바로 녹여버리죠.
오호, 센데? 그렇다면 나는 더 센 녀석을 뽑을 것이다. A를 합쳐주고 B, C, D, G. 드디어 M을 뽑았다. 오, M이 앞에 있으니까 듬직한데? 하지만 M 혼자서 싸우기에는 수적으로 너무 밀린다고. 그렇다면 H를 더 추가. 쭉 깔아버려. <laughs> 맞네. 자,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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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와, 이제 돈이 딸린다. 이 상태로 싸워. 그렇지, 밀고 올라가. 바로 승리.
그럼 이번에는 H를 듬뿍 소환해서 또 다른 알파벳을 뽑아야겠다. I, I, J. 드디어 L이 완성되었다. 합쳐주면 S, S.
우와, 완전 스파이더맨 S다.
자, 그럼 대결이다. 자동차로 밟아버려. 우와, S 겁나 세. Nice.
끙끙까까.
어, 뭐야? 대장이다. <laughs> 쟤를 어떻게 이기지? 아하, 합쳐주면 E. 이 혼자서 이길 수 있을까? 오, 박살내버려. <laughs> 죽여버리고 승리. 자, 이번에는 알파벳 어떤 것을 뽑아볼까? H 추가. I, J, H 4마리 추가. I, J, J, K, L. 자, 이제 마지막 S 합쳐주면 T. 우와, 진짜 멋지다. T.
토르의 망치를 가지고 있는데 토르의 T인가?
좋아. 그럼 우리 토르의 T가 얼마나 센지 한번 구경해보자구. Let's go.
우와. <laughs>
그냥 레이저가 뿜뿜해버리는데?
우와.
하나 뽑기 정말 어렵다. 엄청난 광고를 보았다고. 제발 제발 하나만 나와다오. C, D, E, G. 마지막 M을 합쳐주면 M. Oh yeah! <laughs> 드디어 N을 뽑았다. 와, 정말 뽑기 힘들었다고. 광고를 몇 개나 봐야 되는 거야. 자, 출발! 다 부셔버려! 오, 토르의 망치까지 끝내준다! Oh yeah, nice! 헉, 이건 또 뭐야? 보스 L?
에휴.
뭐야? 그나저나 저 녀석을 어떻게 이기지?
이것도 다 합쳐보라고.
아하, 이렇게 이렇게. 아하, 합치니까 G가 되었다! 지 혼자서 다 이길 수 있을까? 오, 한 명씩 한 명씩 때려버려! 그렇지, 별거 아니네. Nice! 합칠수록 머지 알파벳 꿀잼!
자, 오늘은 머지 알파벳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
B B C B E
J J
K
J J
K.